이번에 우리 뒤집어집시다.
여러분, 제가 무엇을 팔려고 나왔겠습니까? 칫솔입니다.
여기 사실 거예요?
칫솔 세트입니다.
예.
우리는 마침내 서로의 용기가 되어 존재를 잃지 않.
그리스도인으로서 최고의 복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소명을 붙들고 힘겨워도 어려워도 그냥 꾸역꾸역 그걸 붙들고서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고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More than the sweetest of words, this is the love I have found. And in this love I am found. I just want
일상에서의 소명을 발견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직업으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더 고민하고
앞으로의 일상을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런 섬김과 사랑, 그리고 베푸는 것을
좀 더 많은 사랑으로 많은 성실함으로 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제가 하는 모든 일에서 다 소명을 다하는 그런 신실함을 가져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 깊게 느꼈고,
세상이 합리적이지 않다고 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게 어, 전혀 바보 같지 않은 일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다시 할까요?
So I just want you, Jesus.